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, 하브루타 부모교육연구소 소장 김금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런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여러분 혹시 여러분 인생의 책이 어떤 책입니까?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아보셨죠? 가끔 받아보셨을 겁니다. 그런데 저는 제 인생의 탈무드 한 편이 있습니다. 제가 한 10여 년 동안 다양한 텍스트를 가지고 많은 분들을 만나뵈었지만 제게 가장 어떤 영향을 많이 주고 굉장히 감동을 받고 그리고 내가 그걸 통해서 내가 제 삶에 약간의 변화가 있었던 탈무드 한 편이 있습니다. 그걸 하나 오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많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원숭이가 된 여자. 메마른 사막의 한 부부와 아들이 살고 있었다. 이 세 사람은 하나같이 좋은 운을 타고나지 못했다. 그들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와 다름없는 벌고숭이 모습으로 모래먼지를 뒤집어 쓴 채 사막을 돌아다니고 있었다. 어느 날 노인이 근처를 지나다가 그들을 보고 소리쳤다. 내일 예언자 모세님이 이곳을 지나가신다고 당신들이 그에게 기도를 해달라고 간청하면 당신들의 생활이 조금 나아질지도 모르오. 이튿날 예언자 모세가 찾아왔다. 그들 세 사람은 그에게 기도를 해달라고 간청했다. 너희들은 나쁜 운을 가지고 태어났다. 그 운명을 바꿀 수가 없다. 하지만 그들이 계속 애원하자 모세는 그들의 가난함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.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샘이 한 군데 있다. 아침 일찍 해 뜨기 전에 그곳에 가서 목욕하는 거다. 단, 너희 세 사람은 한 사람씩 다른 날에 목욕을 해야 한다. 목욕을 하는 동안 너희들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. 모세는 자기 갈 길을 갔다. 이튿날 아침 그들 세 사람은 샘으로 갔다. 누가 먼저 목욕을 하는가를 두고 서로 다툰 끝에 어머니가 먼저 물속으로 들어가기로 했다. 그녀는 목욕을 하면서 아름다워지게 해달라고 빌었다. 그리고 그녀가 샘에서 나왔을 때 그녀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여인이 되어 있었다. 바로 그때였다. 한 명의 고관이 마차를 타고 그것을 지나갔다. 그는 그녀의 아름다움에 반하여 남편을 무시하고 그녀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다.
여자는 자신이 아름다운 여인이 되어 호화로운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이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. 이튿날 아버지와 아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 샘으로 갔다. 아버지가 목욕을 할 차례였다. 그는 아내에 대한 분노 때문에 아내가 긴 꼬리를 가진 원숭이로 변하게 해달라고 빌었다. 그날 아침 눈을 뜬 고관은 자신의 옆에 긴 꼬리 원숭이가 자고 있는 것을 보았다. 그는 기겁을 하고 놀라 원숭이를 밖으로 내쫓았다. 여자는 달리고 달려서 사막으로 돌아갔다. 그날 밤 세 식구는 모래 언덕 위에 앉아서 날이 새기를 기다렸다. 사흘째 날 아침 아들은 혼자 샘에 갔다. 그는 목욕을 하면서 어머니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빌었다. 그러자 그녀는 그 자리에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갔고 결국 세 사람은 원점으로 되돌아갔다. 네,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. 네, 굉장히 어렵게 살고 있는 세 명의 한 가족을 모세가 기회를 달라 그래서 소원을 빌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서로 다툰 끝에 엄마가 소원을 빌었고 아름다운 여자가 됐고 그 너무나 아름다운 여자를 고관대작이 보고서 데려가 버렸고 여자는 또 그 아름다운 그 호화로운 생활에 또 기뻐서 생활합니다. 이제 남편이 소원을 빌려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했죠? 아내를 다시 긴 꼬리 원숭이로 만들어 달라고 소원을 빌었습니다. 그러자 이 아내가 긴 꼬리 원숭이가 되자 고관대작은 자기 집에서 내쫓았습니다. 그러자 그 다음날 긴 꼬리 원숭이가 된 엄마가 돌아온 것을 보고 아들은 세 번째 날 소원을 빕니다. 근데 아들의 소원은 무엇이었을까요? 네, 아까 읽어드린 것처럼 다시 긴 꼬리 원숭이가 엄마가 되도록 원래의 모습이 되도록 해달라고 소원을 빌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그 어렵게 얻은 이 세 번의 소원의 기회를 이 가족은 전부 놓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. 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래의 모습에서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심리적으로 달라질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달라졌다는 게 아내의 빈자리가 이렇게 컸구나. 우리 아이의 엄마의 자리가 이렇게 컸구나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아내를 다시 원위치를 시켰지만 마음의 응어리가 남아있을 수도 있고. 네. 어쨌든 이 가족은 세 번의 기회를 다 놓쳤어요. 그리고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저는 이야기가 굉장히 의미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근데 그럼에도 다 말씀을 나누려면 정말 며칠 동안 나눠도 다 못 나눌 얘기지만, 여기서 저는 아니 평소에 대화가 잘 되고 각자의 소원을 무엇인지 알았더라면, 그리고 꿈이 무엇이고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어떤 게 가장 절실했는지를 서로 알고 있었더라면 어쩌면 이 세 번의 기회를 서로 충분한 대화가 있는 상황에서 소원을 빌었더라면 이 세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, 이 집만의 일들이 아니고 우리 각 가정의 일이고 우리 일이 될 수도 있다. 우리 가정 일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이야기를 제가 많이 하고 나서 우리 집에, 우리 가족의, 우리 구성원들의 남편의 인생 이모작의 꿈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, 또는 우리 딸들과 아들의 미래의 꿈이 무엇이고 그것들을 어떻게 이루어가기 위해서 목표를 세우고 목적을 세우고 비전을 또 이뤄나가는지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2015년도부터 하브루타 가족 워크샵을 통해서, 그래서 서로의 어떤 소망이나 소원들을 알면서 격려하고 응원해주고 조언도 해주면서 지금까지 가족 워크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어느 누구보다도 그 가족 구성원들의 꿈과 비전이 무엇인지를 알면서 수시로 격려와 그리고 조언 또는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텍스트를 제가 통해서 이렇게 우리 가정의 변화가 시작이 되었고, 그리고 지금까지 가족 워크숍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이 일로 우리는 굉장한 서로 간에 응원해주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에게는 이 원숭이가 된 여자가 하나의 굉장히 인생의 단 한 편, 또 굉장히 좋은 한 편의 탈무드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좋은 책들도 굉장히 많지만 저는 탈무드 중에 또 이 탈무드를 굉장히 손꼽습니다. 그래서 부모교육 때 텍스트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탈무드 중에서 어떤 것들이 여러분의 인생의 탈무드가 한 편이 될지 궁금해집니다. 네, 그런 게 있다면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가을입니다. 깊은 가을입니다. 이제 겨울 초입입니다. 이럴 때 책 많이 읽으시고요. 인생의 책, 또 인생의 탈무드, 인생의 전래동화, 인생의 그림책, 요즘 그림책들 많이 하시죠? 이런 책들을 하나씩 꼽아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네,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